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트레이더 Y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종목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끽해야 20% 수익, 정말 많이 봐야 상한가까지 30% 수익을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수익이 잘 나와도 20%, 30%, 보통은 10%, 5% 내외에서 수익이 잘리곤 하죠. 사실상 주식이라는 게 하루 상승치에 제한이 있기도 하고 코인처럼 그 당일에 100%, 200% 오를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상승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자, 아무튼간 제가 이러한 얘기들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 오늘 제가 추천드릴 이 카카오라는 종목이 충분히 지금 가격대에서 전고점 근처까지 상승할 만한 요소들이 모두 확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전에도 카카오를 추천하지 않았었냐? 카카오를 처음 얘기했던 게 한 달 전이었고 텔레그램 방에서는 몇 달 전부터 카카오를 매수하라고 얘기했었는데 지금 카카오를 매수해도 괜찮은 거냐? 라는 질문을 주실 수가 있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삼성 SDI 어떻게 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영상 딱 10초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 바로 주가가 실제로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월봉 단위에서 과매도죠. 너무 많은 사람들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가격이 멈췄던 구간이 세력이 매집을 했던 구간입니다.
자, 영상 내용 확인해 보셨죠? 가격이 멈췄던 구간이 세력들이 매집을 했던 구간이고 이때 가격이 20만 7천원이었습니다. 자, 이후로 삼성 SDI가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이 매물대 지지를 받고 무려 32만원까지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 삼성 SDI의 차트와 카카오의 차트가 굉장히 유사하다고 보이지 않으십니까? 매물대에서 강하게 지지를 받은 다음에 올라가는 차트이면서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많이 나왔고 지금 또 저변동성 구간으로 진입을 했는데 저변동성일 때 어땠냐? 주가는 거진 바닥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 저변동성일 때 주가는 항상 바닥이었다는 게 확인이 되고 있고 변동성이 확 튀어 올랐을 때가 고점인 경우가 많았었죠. 근데 지금은 변동성이 어떻습니까? 그렇게 많이 오른 상태는 아니에요. 변동성이 산 모양으로 쭉 치고 내려와 줘야 고점이 나왔다고 판단이 가능한데 지금의 상승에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2차 매집 들어갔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말 장담합니다. 일단은 추세 자체가 이렇게 돌아갔다고 볼 수 있어요. 고점, 저점을 계속 낮춰가는 형태로 차트가 그려졌었죠. 근데 어떻게 됩니까? 시간이 지나서 고점과 저점을 높여가잖아요. 추세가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에 거래량이 실렸다는 거죠. 지금의 이 횡보 자리 자체는 저는 추가적으로 진입하기에 너무 매력적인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봉에서 한 54,000원 가까이 내려왔을 때 이 하단부에서 추매 들어가거나 신규 진입해도 저는 단언컨대 여러분들 절대 잃는 일은 없을 거라고 제가 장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올라갔던 종목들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텔레그램방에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로보티즈의 경우도 똑같아요. 상승 이후에 횡보 재매집 들어가면서 매수를 여기서 하라고 말씀드렸죠. 이때 가격이 거의 8만원, 7만원 이랬는데 지금 23만원까지 올라줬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제가 3만원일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한 29,000원, 한 3만원 이 정도 때도 지금 상승 후 횡보한 다음에 거래량 들어오고 모멘텀 돌아가는 형국이다. 하락 추세 자체를 상승으로 돌리고 상승 초입에 있다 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거진 8배, 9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카카오에서도 그러한 현상이 보인다는 거고요. 주봉 정도로 봤을 때는 사실상 상승의 초입이 아닐까. 상승했다가 잠깐 쉬어가는 이러한 구간들과 동일하다고 봅니다. 명확하게 일단 추세 자체가 지금 고점 저점을 낮추면서 하락으로 가는 게 아니라 횡보에서 상승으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하락하다가 횡보하다가 상승하다가의 초입, 그리고 거래량이 뭐다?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던 거래량이 실려줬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거래량 역대급을 갱신을 했습니다. 자, 이때 거래량이 터졌던 수준도 거의 조단위죠. 조단위의 돈을 개미가 할 수 있다 없다? 개미는 못한다. 그렇다면 이 세력이 세워놓은 기준봉들만 깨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충분히 이 카카오를 상방으로 더 노려볼 수 있겠다. 그래서 최소 목표가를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렇게 1대1 대칭이론 정도로 생각하면은 박스권에서 한 번 더 상승 파동 나왔을 때 대략 95,000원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왜냐? 직전에 엄청난 상승에 나왔던 거래량보다 지금 나온 거래량이 적다 많다? 훨씬 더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카카오를 조금 더 목표가 상향을 해도 괜찮다라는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카카오에 대한 얘기는 제가 세모투 텔레그램 방에서도 많이 다뤄드렸었죠. 자, 카카오 AI 도입으로 고성장 멀티플 확장 가능 목표가 올린다. 카카오 주가 부각받으면서 상승 흐름 나와주고 있다. 차트상 삼각수렴 상방 뚫어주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라고 올려드렸었고요. 실제로 이때 삼각수렴 돌파한 다음에 상승세를 거진 10% 이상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카카오나 네이버 등 플랫폼 기업들로 수급 유입이 되고 있다. 이 종목들도 제가 매수하라고도 말씀드렸었고 영상으로도 다뤄드린 만큼 상승폭이 7%, 5%씩 아주 잘 나와주고 차트의 흐름도 굉장히 좋다는 게 확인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텔레그램에는 모든 메시지가 다 남아있어요. 내용을 속일 수도 제가 실력이 있는 척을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들어오시면은 이런 내용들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자, 더불어서 카카오에 대해 긍정적인 소식들만 조금 더 정리해서 전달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국민연금이 카카오를 1,850억 원을 주고 무려 지분율 6.4%를 가져갔었습니다. 국민연금이 카카오를 매수한 게 뭐가 중요하냐? 국민연금 우리한테 돈이나 줄 수 있냐? 뭐 이런 얘기들도 하실 수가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국민연금이 새롭게 출자한 펀드가 수익률 245%가 나왔고요. 원금 대비 231%에 달하는 수익률을 거뒀습니다. 연 6%대 국민연금 평균 수익률과 비교해도 40배라는 아주 대기록을 세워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국내 주식 수익률 50% 훌쩍 불장에 웃는 국민연금이라는 기사가 있죠. 여러분들, 우리나라에도 여러 증권사들이 많잖아요. KB증권이 있고 농협증권이 있고 삼성증권이 있고. 근데 수익률이 월등하게 높은 데가 어딥니까? 국민연금이에요. 국민연금 이 사람들 트레이딩 진짜 잘하거든요. 주식으로 돈 버는데 아주 도 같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러한 국민연금이 아주 큰 돈을 주고 매수한 종목 중 하나가 카카오라는 건 저는 굉장히 괜찮은 시그널로 보고 있고요. 여러 증권사에서도 카카오의 목표가 컨센서스 8만원 정도로 나온 상태입니다. 아직 적정 주가에도 도달을 하지 못했다라는 건데 현재 주가가 약 6만원 선이죠. 6만 5천원이고 만약에 카카오가 이 증권사 컨센에 맞춰서 8만원까지만 올라가도 현재 가격에서 20% 이상 정도는 상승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는 구간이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카카오가 대칭이론으로 1대1 파동 딱 그려주게 되면은 9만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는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카카오가 진짜 안 오른다, 이 종목이 같은 섹터의 종목들에 비해서 제일 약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여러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겁니다. 이 플랫폼의 대장주들을 보면요, 1개월, 3개월, 12개월 모두 카카오가 주가 수익률 제일 높고요. 실제로 이렇게 그래프 형태로 비교를 해봐도 지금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게 카카오예요. 이 파란색이 카카오인데 네이버 카페24, KG 이니시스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개월마다 비교를 해봐도 실제로 카카오가 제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말은 뭐다? 시장 주도주 중에 힘이 제일 좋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돼요. 네이버가 오를 때도 있고 카카오가 오를 때도 있고 엎치락뒤치락 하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카카오가 수익률이 제일 좋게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점을 꼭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카카오를 지금 매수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또 조사를 해온 내용이 있습니다. 현재 카카오가 빌린 돈이 얼마나 되는지 비율 플러스 빚 갚는 날이 한꺼번에 몰려있는 위험도 플러스, 예를 들면은 빚 상환이 10일, 15일, 20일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10일에만 엄청 몰려있어요. 그러면 갑자기 돈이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보거든요. 아무튼 이 위험도 플러스 주식과 빚이 섞인 돈을 얼마나 많이 썼는지 보여주는 비율, 이 세 가지를 제가 굉장히 쉽게 풀어낸 겁니다. 원래는 용어들이 다 있어요. 아무튼 재무 건전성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는 팩터, 요소들인데 이 모든 걸 다 합쳐봤을 때 지금 카카오는 엄청나게 건강한 상태, 매수하기에 매우 괜찮은 주식이라는 신호가 나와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카카오는 어디서 물량 모아갈 거냐? 지금의 박스권에서 저가로 확 확 빠질 때마다 우리는 카카오의 물량을 지속적으로 모아나가는 걸로 해야 되겠고요. 추가적인 목표가나 손절, 분할 매도 등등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추가 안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카카오의 상승 염원을 담아서 댓글 많이 남겨주셔야 됩니다. 카카오 화이팅, 카카오 상한가, 카카오 올라가자, 카카오 100% 수익 이렇게 많이 올려주셔야 이 영상이 알고리즘을 타고 널리 널리 퍼지고 알려지기 때문에 카카오에 대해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이 종목 관심 종목에 담아두게 되고 매수 버튼 한 번이라도 누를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5초가 여러분들의 앞으로 수익 5%, 10%를 추가로 벌어들이게 할 수 있는 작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카오를 매수하셨다면 필수적으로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는 게 우리 모두의 수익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측면이 있다라는 점을 절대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 내용 준비해서 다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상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